안녕하세요 여러분, 캘리포니아 세라입니다. 지난번 제가 H&M을 간다고 자라를 못 갔거든요. 그래서 아마도 또 자라에 또 새로운 제품들이 쫙 들어왔을 거라고 <laughs> 생각이 드는데, 여러분 제가 자라 마케팅에 대한 그런 기사를 읽은 적이 있는데, 자라의 마케팅 전략 중에 하나가 customer들을 1년에 17번을 매장에 오게 하는 게 그 전략 중에 하나라고 제가 그 기사를 읽었던 기억이 나요. 1년에 17번이면 한 달에 한 번 이상은 꼭 매장에 들려야 된다는 얘기인데, 저는 자라를 한 4번 이상, 한 달에 4번 이상 오거든요. 그렇다는 얘기는 1년에 거진 50일? 그러면은 기간으로 봤을 때는 한 달 반 정도를 자라에 매일 출근을 하고 있습니다. 정말 많이 오지 않나요? 많이 오죠? 이게 자라에서 일을 해야 되나? 오늘따라 얼굴이 굉장히 번들거리네요. 오늘도 또 열심히!
자, 드디어 자라 매장에 도착했는데 분위기가 정말 지난번과 좀 다르네요. 지난번에는 black and white이 앞으로 나와 있었거든요. 지금은 화이트는 있는데 베이지가 새로 들어왔어요. 그게 좀 다른 분위기인데 굉장히 봄 분위기가 나네요. 전체적으로 컬러가 굉장히 light해졌는데 이 데님 원피스처럼 이렇게 벨트가 되어 있는 화이트 원피스도 있고, 이렇게 베이지색으로 된 텍스처가 재미있는 원피스도 있고, 이렇게 전체적으로 좀 이렇게 컬러가 light한 옷들이 앞에 나와 있네요. 여기 이렇게 보셔도 컬러가 굉장히 밝아졌죠. 화이트를 기본으로 해서 액센트 컬러들이 이렇게 딱딱 들어가 있어요. 그 꽃무늬들이 많이 보이죠? 네, floral print들이 곳곳에 보이고 balloon 소매들이 보입니다. 이렇게 여성스러운 디자인들이 많이 나왔어요. 이 첫 번째 드레스는 정말 눈에 확 띄었거든요. 정말 화사하고 특이해서 제가 입어봤는데 제가 extra small을 입었어요. 평소에는 제가 small을 입는데 좀 작은 사이즈를 입어도 길이가 굉장히 긴 맥시 드레스였습니다. 저렇게 소매 부분에 러플로 끝을 소매를 처리했고요. 보시면 전체적으로 굉장히 특이한 게 자수들이 굉장히 예쁜 bright 컬러로 이렇게 되어 있었어요. 굉장히 화사하고 굉장히 튀는 스타일인데 안에 lining은 없어요. 그래서 조금 비칠 수 있는 그런 소재예요. 제가 입었을 때 약간 허리 쪽이 벨트가 하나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조금 잡아주면 훨씬 더 길이도 적당하고 예쁠 것 같았어요. 100% 코튼에 embroidery가 예쁘게 있는 fabric입니다.
이번 원피스도 embroidery가 있는 원피스거든요. 근데 이게 그냥 제가 걸려있는 것보다 입으니까 너무 예쁜 거 있죠. 이 embroidery 자체가 이렇게 세로로 이렇게 돼 있잖아요. 그래서 좀 날씬해 보이고 또 키가 커 보이는 그런 효과가 나는 것 같았어요. 브이넥이 이렇게 깊게 파여 있어서 저처럼 안에 top을 하나 입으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. 제가 오늘 신은 이 플랫은 정말 가죽으로 돼 있고 색깔도 너무 예쁘죠. 핑크. 그래서 오늘 한번 같이 신어봤습니다. 이 원피스 정말 길이도 적당하고 그리고 이 플랫 슈즈랑 신으니까 정말 편하게 잘 입을 수 있는 스타일인 것 같아요. 100% 코튼에 예쁜 embroidery 디테일이 있습니다. 이 원피스는 정말 텍스처가 너무 예쁘고요. 그리고 이렇게 입었을 때 약간 구름을 입고 다니는 느낌? 굉장히 기분이 좋아지는 그런 봄 분위기가 물씬 풍기는 원피스였어요. 저 러플 디테일 좀 보세요. 너무 예쁘죠? 네, 거기다가 이제 저런 텍스처까지 같이 있으니까 더 이렇게 볼륨감이 살아나고 더 귀여운 느낌이 듭니다. 이렇게 흰색이 봄이나 여름에 입으면 굉장히 화사한 컬러인 것 같아요. 뒷모습도 이렇게 깔끔하고 예쁘죠? 왜 이렇게 치마를 이렇게 날려보고 싶은 걸까요? 자꾸 이렇게 <laughs> 흔들어보고 팔랑팔랑 거리는 그 느낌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제가 고른 옷들은 좀 이렇게 화사한 스타일이라서 이 핑크 슈즈랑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폴리에스터와 elastane이 들어간 패브릭이고요. 그리고 가까이서 보시면 이렇게 텍스처가 참 재미있어요. 다음은 셔츠 드레스 한번 입어봤는데 이거 디자인이 너무 특이해서 제가 입어봤거든요. 약간 잠옷 같은 분위기도 나고 컬러도 파스텔 톤에 이렇게 보시면 프린트가 꽃무늬 프린트가 딱 있어요. 디자인이 굉장히 귀여워요. 제가 지금 신은 핑크 플랫과 되게 잘 어울리고 또 이렇게 패브릭이 자체가 되게 가볍고 약간 이런 목에 있는 디테일이라던가 소매라던가 이런 게 너무너무 귀엽고 그렇지만 좀 디자인이 시도하기는 약간 좀 어려운 감이 있는 <laughs> 그런 스타일이에요. 하지만 너무 사랑스러운 그런 원피스인 것 같습니다. 100% 커튼의 정말 라이트하고 재밌는 텍스처의 패브릭입니다.
이 top이랑 제가 이 스커트를 같이 딱 입었는데 정말 딱 입으니까 놀러 가고 싶다, 어디 여행 가고 싶다라는 그런 <laughs> 생각이 들었어요. 여기다가 이렇게 그 모자 하나만 딱 쓰면, 창이 큰 모자 하나만 쓰면 정말 그 바캉스 룩으로 손색이 없는 <laughs> 그런 룩인 것 같아요. 와, 이 스커트도 정말 보는 것보다 입는 게 훨씬 예쁘네요. 안에 라이닝도 들어가 있거든요. 그래서 약간 무게감도 있는 그런 스커트예요. 일단 이 프린트가 요즘에 유행하는 트렌드인 블루로 된 플로럴 프린트잖아요. 그래서 굉장히 좀 시크하면서 여성스럽고 우아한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. 허리가 elastic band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입기 편하고요. 이 스커트 자체가 굉장히 화사해요. 그래서 봄에 정말 잘 어울릴 것 같은 그런 스타일입니다. 이런 스타일을 딱 입으니까 갑자기 우아해지는 느낌? <laughs> 이렇게 디테일이 예쁜 셔츠와 함께 이 스커트를 같이 매치하니까 더 화사해 보이고 예쁘네요. 100% 커튼이고요. embroidery도 있고 이렇게 홀이 있는 디테일도 있습니다. 스커트도 100% 코튼으로 되어 있습니다. 다음은 니트 top과 짧은 스커트를 매치시켜봤습니다. 이 top은 정말 볼륨이 어마무시하죠. <laughs> 정말 이 body는 이렇게 니트 body로 돼 있고 슬리브가 이렇게 커튼 슬리브로 이렇게 돼 있죠. 이런 스타일이 자라에 많이 있어요. 근데 진짜 이거는 볼륨이 최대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한번 입어봤거든요. 긴 치마나 바지가 아니라 이렇게 스커트를 매치시키니까 굉장히 좀 발랄한 분위기가 나죠. 와, 이 볼륨 좀 보세요. 볼륨. <gasps> 볼륨을 만들려고 이렇게 셔링까지 잡았어요. 와. 안에 이게 바지인데 겉은 치마처럼 보이는 스콜트라는 건데 안에가 바지로 돼 있어요. 그래서 굉장히 입기가 편하더라고요. 길이가 짧아도 또 부담 없이 입을 수 있겠더라고요. 니트탑 소매는 100% 코튼으로 되어 있고요. 스콜트는 폴리에스터가 들어간 패브릭을 사용했습니다. 같은 top에다가 짧은 치마 바지도 입어봤습니다. 이거는 플로럴 프린트라서 굉장히 봄 분위기가 확 나죠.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안에 바지가 있기 때문에 이게 짧아도 부담 없이 입을 수 있어요. 이렇게 안에 바지가 들어가 있죠. 네, 그래서 뭐 운동화랑 같이 매치시켜도 편하게 입으실 수가 있고 좀 그런 점이 또 좋은 것 같아요. 그냥 미니스커트를 입는 것보다 이런 걸 입으면 조금 더 자유롭게 움직이고 편하게 또 활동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는 것 같아요.
이렇게 자잘한 꽃무늬들 있죠? 이런 게 요즘 많이 보이더라고요. 올 봄에는 이런 짧은 치마 바지 입고 한번 분위기를 내볼까요? <laughs> 100% 폴리에스터입니다. 이 탑 기억나시죠? 제가 지난번 자라 영상에서 입어봤던 탑인데 오늘 제가 이 스커트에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아서 같이 입어봤어요. 약간 그 핑크가 이렇게 딱 더해지니까 완전 화사하죠? 벌룬 소매와 꽃무늬의 최고의 만남입니다. 이 탑과 이 스커트는 정말 눈에 확 띄었어요. 그래서 제가 같이 한번 입어봐야겠다 해서 입어봤는데 탑에 이 볼록한 부분 안에 넣었거든요. 그래서 좀 허리가 두꺼워 보이는 <laughs> 지금 경향이 좀 있어요. 이 스커트는 이렇게 바지가 들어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바지가 들어가 있죠. 그래서 바지를 입었는데 겉은 치마 같은 느낌? 그래서 좀 더 활동하기 좀 더 편하고요. 이 벨트가 너무 예쁘죠? 이 러플 디테일과 만나서 굉장히 경쾌하면서도 귀엽고 또 세련된 느낌까지 들어요. 지금 탑을 이렇게 뺐는데 이런 스타일이거든요. 이렇게 허리를 덮고 입으셔도 귀여운 것 같아요. 깅엄 프린트에 폴리에스터가 들어간 패브릭입니다.
제가 방금 옷을 입어보고 왔는데 예쁜 거 진짜 많이 나왔네요. 자라가 지금 완전히 봄이에요. <laughs> 완전 봄이에요. 자라는 지금 이제 모노톤에서 벗어나가지고 화이트톤으로 가면서 blue랑 green이랑 핑크랑 yellow까지 다 섞여 있네요. 정말 꽃무늬도 많고 floral print도 많고 정말 재밌어요.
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. 안녕!